여러분, 제가 지금 퇴근하고 판교에서 마포까지 무려 2시간을 걸려서 <laughs> 팀브라더스 사무실에 왔습니다. 유튜브에서 본 여긴 것 같은데 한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아유.
누나, 너 내 전화번호 없어?
아니, 그냥 뭔가 촬영하고 계실까 봐.
그 예전에 그거 아니다.
오, 달라졌다.
짱 좋죠? <laughs> 저 유튜버 사무실 처음 와봐요.
야.
지금 팀브라더스 사무실에 놀러 왔는데요. 남성 유튜버 오피스에 놀러 온 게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좀 많이 뚝딱이는데 <laughs> 저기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편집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 오피스는 아니지만 오피스 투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 혹시 <laughs> 마이크를 좀 찾으실 수 있나요? <laughs>
자, 갈게요.
아, 좀 놀리지 마!
반갑습니다. 팀브라더스에서 팀을 맡고 있는 범이에요.
아, 같은 팀이게 너무 창피해요. 저는 김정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팀브라더스에서 브라더스 맡고 있다고 하세요.
아, 싫어요.
근데 여튼 오늘 저희 사무실에 뭘 좀 찍으러 왔지만
네.
네.
저희가 사실 그렇게 엄청난 건 있진 않지만 약간 현실적인 약간 어떤 데스크 테리어!
맞아. 아, 오늘 주제가 데스크 테리어인가요?
아, 오피스투어.
아, 그래요?
오피스 투어.
저희 요크셔 테리어 한 마리.
위치가 어딘가요?
여기는 서강대 근처고 그 민성님의 학교 아닙니까?
네, 맞아요.
거기 원룸촌 지하 사무실이라 가지고 좀 저렴하고 건물이 신축이라서 제가 깔끔해서 온 거거든요.
오.
이거 이케아에서 요거 14만 원인가 17만 원인가?
이케아에서 샀습니다.
헉, 화이트보드예요?
네.
네, 이케아 화이트보드고
화이트보드고 뒤편에는 요거 이제 뭐 붙여놓는
이렇게 붙일 수 있는.
헉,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해?
거, 이 뭐라 하더라?
그러니까 압정 같은 걸로 붙이는 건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압정도 없어요. 그리고 화이트보드도 사실 그냥 제가 그림 그리는 정도.
네, 저희 라이브 방송할 때 약간 백단에 인테리어로 씁니다.
저기가 이제 그 팀브라더스에서 브라더스 맡고 있는 그 <laughs> 김상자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범자리입니다.
오, 뭔가 <laughs> 확실히 저런 오디오 장비도 다르고.
사실 이거 할 때 itsokay 영상도 많이 봤습니다.
뭘 보셨죠?
유튜브에서 유명한 앱등이잖아요. 맥북 살 때 참고 많이 했고, 예, 요즘 각광받고 있는 세팅인데 맥북에 여기 라인을 하나 딱 연결하고 이제 USB 허브나 이런 것들이 다 따로 돼 있어서 꽂았다 빼면은 모든 세팅이 끝나는.
아, 여기 뒤에 숨어 있었네. 뭐예요?
윈도우 컴퓨터는 본체가 있고 모니터도 연결하고 모니터 전원도 연결하고 본체 전원도 연결하고 다 연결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이 전원을 모니터에만 딱 연결을 해두면은 이 맥북 충전선 모니터에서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모니터에 USB 허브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이 모니터 기본적으로 이 허브가 다 들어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헉!
이거 델 울트라 샤프 100만원.
얼마요?
이거는 이케아에서 3만원짜리예요.
네.
이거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이거 많이 써요.
3만 원? 완전, 완전 예쁘다.
이 디자인이 그 픽사 애니메이션인가 드림웍스인가?
아, 맞아, 맞아.
보면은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처음에 나오는.
진짜 비싼 걸로 가면 클래식 라인 비싼 게 있는데 그거 약간 보급형으로 이케아에서 만든 버전 3만원.
네. 아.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로데 마이크인데 예전에 그냥 쓰다가 요즘은 뭐 줌 회의나 그런 거 할 때 자주 안 써서 그냥 이렇게 해놨다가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아니, 줌 회의할 때 이렇게 좋은 <laughs> 마이크를 쓰신다고?
아니, 사실 줌에이 때는 안 써도 되는데요. 샀는데 쓸 일이 없어가지고 예전에 이제 뭐 집에서 녹음하거나 컨텐츠 만들 때 나레이션 하거나 더빙할 때 이제 쓰려고 샀다가 잘 안 써서 이렇게 세팅해서 쓰고 있고, 요거는 이거 보급형 에디파이어.
왜 사셨어요? 아, 막 노래도 틀고.
예, 이거 7만 원짜리인가?
<gasps>
그런데 요거 제가 많이 쓰더라고요.
아, 오.
그 전까지는 저 문외한이었는데 나쁘지 않아요.
성능이 좋아요? 아, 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네.
제가 가끔씩 연결 어디 되는지 몰라가지고 저기서 노래가 안 나오고 맥북에서 노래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
차이를 못 느껴서 그냥 맥북으로 들을 때가 많았어요. 이 오디오 선 있잖아요.
네. 헉! 뭐야? 이렇게 깔끔.
요게 되게 멀리서 나오잖아요. 깔끔하죠?
네.
구멍 뚫어가지고 일로 뺐어요.
헉!
멋있죠? 구멍을 잘 못 뚫었지만,
직접 뚫으신 거예요?
예, 저 쩔죠?
근데 아이디어 좋다.
맨날 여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전 너무 싫어서, 그래서 이 선이 지금 모니터 뒤에 연결이 돼 있어요.
헉! 네.
모니터 뒤에 연결이 돼서 저렇게 가서 저렇게 가서 밑으로 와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laughs> 아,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아, 밑에는 제가 좀 정리를 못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와. 와, 이 이어폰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어.
그래서 이제 저기 라인이 요것도 모니터에 연결돼 있어가지고 저 굳이 저 노트북에 꽂지 않아도 노트북만 저기 모니터와 연결하면은 다 인식되게.
네. 아.
로지텍 그거 오피스 뭐, 이름 뭐였지? MX 마스터 S고 마스터 키인데, 그냥 저는 사실 그 전까지 쿠팡에 마이크로소프트 치면 2만짜리 세트 나오는 거 아시죠?
맞아. 네.
그런 거 쓰다가 일단 이 키보드 묵직한 게 좋았고, 그리고 블루투스 마이크에 5만 기능 다 있는 거.
네. 블루투스 마이크요?
마우스요.
<laughs>
무한힐 보여줘. 그 맨날 자랑하잖아.
아, 무한일? 무한일?
뭐요?
사람 올 때마다 자랑하는 거야.
아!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아세요?
잠깐, 잠깐, 잠깐.
자, 갑니다.
네.
그래서 굴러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쓸모가 있어요?
아, 전 잘 안 써요.
그쵸? <laughs> 이렇게 쓸모가 없어.
이렇게 자랑하려고 쓰는 거예요.
전 잘 안 써. 전 잘 안 써. 네.
편집은 뭘로 하세요?
편집 프리미어 프로 합니다. 근데 지금 요즘 막 좀 버벅이고 그래가지고 빡쳐서 그 파이널 컷으로 넘어갈까 고민 중인데 40만 원이 없어가지고 프리미어 계속 쓰고 있습니다.
아.
의자는 별거 없어요. 김사영이랑 저랑 같은 건데 그냥 쿠팡에 린백 11만 원짜리인가?
린백? 네.
그거고, 사실 의자도 저도 처음에는 되게 좀 좋은 걸 살까 싶었거든요.
네.
그런 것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국민 의자 린백으로 샀습니다.
린백.
네, 린백.
어때요? 좀 기능이.
사실 기능이 좋고 그런 걸 떠나서 이 가격 밑으로 가는 의자는 너무 불편하고, 근데 요게 그냥 딱 적당히 내가 무의식해도 뭐 앉을 수 있는 정도.
네. 깔끔하신 것 같은 게 이 왼쪽 책상 밑에 펜 같은 거 정리해놓는 함이 있네요.
아, 요것도 쿠팡에 보면은 이거 뭐였더라?
네. 헉? 테이프로 붙이시는 거예요?
이거 양면 테이프로 붙여요.
책상. 아.
6,500원인가 그런데 그 전자기기의 액세서리.
오, 괜찮네.
네.
오, 깔끔하시네.
이제 뭐 개인 뭐 이런 그런 거 다 있고.
우와, 이거 뭐야? 이건 어디 거예요?
요거 쿠팡인데 요거 사실 쿠팡에서 만들었어요.
아, 진짜 다 쿠팡이네.
저 심지어 맥북도 쿠팡에 샀어요. 이것도 쿠팡이고요. 사실 저 팀원도 쿠팡에서 구했어요. 쿠팡에 이제 국민 트롤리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사가지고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헉! 너무 편하다. 이렇게 툭 치면 열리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게 조금 힘을 많이 줘야 돼요. 근데 막 엄청 잘 되진 않고.
헉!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근데.
예쁘죠?
네.
슬리퍼랑 깔맞춤.
아, 그러네. 이제 브라더스의.
자, 팀브라더스에서 브라더스 바꿔주자.
근데 저는 진짜 별로 할 게 없어서 범이랑 다르게 윈도우 PC를 써요.
왜요?
맥북으로 작업하는 건 저는 뭔가 좀 손에 안 익고 안 맞다? 저는 원래 옛날부터 윈도우 PC를 썼으니까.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근데 여기 약이 저거 저랑 똑같은 약 먹으시네요. 저 블랙모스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좋은 거야?
완전 좋아요.
아, 저희 매형이 호주에서 약사를 하세요.
아, 그래.
매형이 줬어요. 뭐 이거만 먹으면 된다던데요?
그럼 눈에 좋잖아요, 이거.
아, 이거 눈에 좋은 거야?
네?
저기는 싱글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듀얼로 해가지고
아, 근데 편집할 맛이 나겠다. 이렇게 쓰면.
저는 이게 확실히 전 원래 직장인들은 항상 여기 많이 아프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좀 편하고, 특히 저희는 지금 자리 배치를 이렇게 해놔가지고 얘기하다가 이렇게 좀 돌려서 보여주는.
네. 아.
저렇게 한 번도 안 돌려주던데?
아, 무슨 소리야.
나한테 오라고 하던데?
뭔가 되게 <laughs> 깔끔하게.
아, 이거 해야지.
그래, 나도 알려줘. 그래.
이거 내가 대테크 유튜버 걸 보고 샀어요.
뭐 어디 거예요?
엠스톤 거 사고 싶었는데 그게 다 품절인 거예요.
아.
싹 다 품절이고 지금 살 수 있는 거는 그 귀염 뽀짝한 무슨 크레용 버전밖에 없어.
맞아.
근데 이거는 진짜 관계자분 보시면은 심지어 무슨 막 그 몽글몽글한 색상에 요게 다 크레용으로 한 귀염 뽀짝한 건데 저희 아저씨 컨셉으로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한 한 달 기다렸나?
근데 거기 막 무지개 그려져 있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컨셉이 아니셨던 거예요?
그냥 인생이 아저씨인데요. 아, 그래서 아, 그거는 못 사겠다 싶어서 두 번째로 추천해 주신 게 이거 앱코.
아, 앱코 거구나.
앱코 거, 예.
제품명이 뭐예요?
네가 추천한 거잖아요. 이거 뭐죠? KN30BT.
어.
그거. 가장 무난하다고 해서 샀는데 그 거짓말 치신 건가요?
맞아, 맞아. <laughs> 아니, 제가 제품명까지 알고 있진 않아서.
네. 아, 좋더라고요.
아, 진짜요?
확실히 제가 이걸 산 게 범이 이거 너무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제가 원래 쓰던 거.
전에 쓰던 거 보여줘.
뭔데요? 뭔데?
아, 예.
<laughs> 뭔데요? 아, 이거 엄청 시끄러워.
아, 이거예요, 이거. 원래 메일 쓸 때 좀 공격적으로 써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자기 주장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gasps> 사무실에서?
이렇게 쳐.
이렇게 크게?
아, 이게 우리가 무슨 대형 오피스는 아니잖아요. 우리 둘이만 하는데.
나는 사람이 아니냐?
아?
나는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해. 이렇게 하니까 키보드 좀 바꾸라 그러더라고.
끼고 있단 말이에요. 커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뚫고 들어와서 내가 동영상에 있는 말을 못 알아듣겠는 거야.
헉, 그 정도야 <laughs> 민폐다.
근데 원래 사무실에 그런 거 안 쓰는 거 아시죠?
아, 마우스는 사실 그냥 그 쿠팡에서 <laughs> 샀는데 로이체 거예요.
로이체? 여기 가성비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아, 그래요? 저는 이제 리뷰 많고 평 괜찮으면 그냥 샀는데 이거 근데 단점이 너무 빨리 닳아요, 배터리가.
아. 아.
그래서 이거 막 편집을 하는데 갑자기 멈춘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진짜 프리미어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했는데 마우스가 멈춘 거였어.
이게 안 움직이는 거였어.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마우스 처음에 이거 사가지고 한창을 쓰는 거예요. 나도 써봤는데 마우스가 커서가 너무 뻑뻑거리는 거야.
네. 네.
너무 뻑뻑거려서 와 진짜 야 싸구려는 안 되겠다.
네.
패드도 막 가죽 패드 이상한 거 사고 별로다 했는데 밑에 오는 그 테이프 있죠.
아.
그거 안 뜯고 한 3일, 일주일 썼나?
일주일 정도 썼어요.
일주일을 썼어. 그래서 비닐이 있으니까 레이저가 통과를 안 하니까 마우스가 뻑뻑뻑뻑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걸 어떻게 일주일 동안 일을 했는지 모르겠어.
그래도 대단하다.
이것도 쿠팡인데요. 그 에어팟이랑 애플워치, 그래서 3개 한 번에 되는 거.
네. 아, 3in1 애플워치까지?
3in1. 네, 워치까지 쓰니까.
<gasps> 음식점 좀 시끄러운 곳 많이 가시니까 술집 시끄러우니까 오디오나 카메라 뭐 쓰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저희는 음식점 많이 가잖아요.
네.
그냥 민성님도 지금 저 카메라에 화각이 안 나서 고민하잖아요.
네.
저런 걸 메인으로 쓰질 않고 음식점 갈 때는 이런 액션 캠 계열이 잘 잡히거든요.
네. 네.
그것 때는 고프로. 이거 11 직전 거예요. 지금 12, 10이 나왔죠.
<gasps> 아, 아니 똑같은 거 두 개요?
네, 두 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찍을 수 있기도 하고요.
아. 네.
이것도 보면은 이거 액션 나오거든요. 네, 내가 보이는 그대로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셔서 큰 카메라는 잘 안 쓰고요.
아, 아, 아. <gasps> 오. 네.
그래서 좀 작은 거 쓰고, 그리고 이걸로 이제 수음, 녹음, 소리 따는 건 좀 약해서 원래 요 마이크 쓰다가 이제 요걸로 바꿨고.
네. 네. 네.
DJI 거 마이크 2 샀거든요.
뭐예요? 마이크예요, 이게 다?
네, 요거 수신기 하나에 송신기 2개 있고 2채널 같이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 마이크 2개를 만약에 쓴다고 치면 이 카메라로 둘 다 들어갈 수 있는.
네. 아, 진짜?
한 번에.
하나,
진짜요?
그러니까 싱크를 안 맞춰도 돼요.
요거는 이제 따로 만들어서 파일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또 레코더도 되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저희는 주로 그냥 레코더로만 쓰는데 여기 보면은 핸드폰 C타입이랑 이거 라이트닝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핸드폰에도 할 수 있고 고프로에도 걸 수 있고 이런 카메라에도 걸 수 있고.
아. 헉! 얼마요? 비싸 보이는데?
50만 원, 50 얼마였는데 이거 저희가 라발리에를 2개를 샀거든요. 요건 별매인데 요거 2개 해서 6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했어요.
근데 요렇게 나오는 게 요즘에 저가형도 있고 한 50만 원짜리도 있어요. 요게 뭐 엄청 고가형은 아닌데 그래도 요 정도 가격대를 써야지 음질이나 그런 데가 좀 나쁘지 않더라.
그렇죠?
저희가 저렴한 거 썼었는데 그거는 좀 조금 퀄리티가 만족스럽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얘기해도 되죠. 노야 거를 썼었는데 비슷한 기능의 two 채널이 되는 건데 그거는 10만 원대였거든요.
네. 네.
먹히는 느낌의 사운드여서 저희가 그거는 당근했습니다.
네.
그리고 음식 insert 찍을 때만 이게 ZV-E10이었나?
이템.
풀 프레임 라인은 아니고 이것도 이제 브이로그 카메라처럼 나온 거라서 4K도 되고 손떨방도 되고 crop body고 엄청 좋은 성능은 아니에요.
네.
저는 사실 욕심나면 풀 프레임이나 이런 거 쓰고 싶은데 처음에 저희가 개업할 때 이거 보증금 내고 돈이 없더라고요.
근데 전 궁금했던 게 두 분 영상 보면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먹는 것 같은데 음식 인서트들은 그럼 잠깐 멈춰봐 하고 찍는 거예요?
네. 아, 잘 보시면요, 어느 순간 이제 김PD님만 계속 말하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네.
그때 제가 이제 말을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찍고 그리고 음식이 나오면은 그 대화하기 전에 한번 먼저 찍고 들어가죠.
아. 아.
그래서 유난히 그 샷에서는 김 PD가 말을 좀 길게 해요.
제 생각에 그게 있는 거예요. 두 분은 막 좀 예쁘게 나와야 되고 이런 건 좀 아니잖아요. 좀 더 생생한 모습을 담으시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위에 여성 크리에이터 분들은 막 피부, <laughs> 샤샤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두 분은 좀 더 생생한 게 더 중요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솔직히 여기 소프트 스킨 기능이 있거든요.
안.
김 PD님은 좋아해요. 난 그걸 쓰니까 너무 좀 간질간질한 거예요. 얼굴이 다 뭉개져요. 약간 옛날에 하두리 알아요?
<laughs> 알아요, 알아요.
그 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희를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팀브라더스라는 먹방 및 토크 예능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네.
저희 뭐 아지식당 채널도 있어가지고 혹시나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지식당 채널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민성 씨가 옛날부터 그 민성 씨 첫 번째 영상 아세요?
아, 그 얘기하지 마세요.
몰라요.
그 완전 다.
잘라야겠다. 편집, 편집.
아, 그리고 오늘 저희 끝나고 아지식당 찍으러 갈 거니까 여러분 아지식당 채널에서 민성 씨의 술 취한 모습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우. 근데 저는 잘 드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우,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 아, 그리고 그것도 궁금했어요. 먹방 크리에이터 하면 다이어트는 언제 해요?
저희 안 하는데요?
<laughs>
얘는 다이어트가 아니고요.
원래 안.
신기한 게 지금 먹방을 지금 1년 반? 거의 2년 다 돼가잖아요?
그죠?
몸무게 변화가 없어요.
나 오히려 우리가 어제 건강검진을 하고 왔어요.
네.
오히려 난 몸무게가 줄었어.
그리고 저희 많이 먹는 먹방 찍잖아요? 그럼 그날은 본의 아니게 그 간헐적 단식을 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
아, 아침 아무것도 안 먹는다든지.
아무것도 안 먹고 점심에 많이 먹는 촬영하고 거의 저녁을 안 먹거나 간단히 먹거나 뭐 이렇게 하니까.
입맛이 없어.